정권을 잡고 한 육 개월만 지나면 관료들 얘기를 들어보면 대통령의 아이큐가 이천으로 올라간다고 그래요. 그만큼 대통령이 되면 이제 모든 정보를 다 습득을 하니까 그만큼 자신이 많은 것을 알고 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정치판도 한번 바꿔보고 싶다. 그리고 기존의 정당인으로 되겠나?
음.
안 될 거야. 사람을 바꾸고 판을 한번 바꿔보자. 이런 유혹에 빠지게 되고 결국 후계자를 새롭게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유혹에 빠지게 되죠.
음.
그런 측면에서 대통령께서 한동훈 지금 대표도 후계자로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을 텐데 써보니까 썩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하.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이 키워서 법무부 장관도 시켜주고 비대위원장도 한번 시켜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수준이 올라가지 않는 것 같으니 지금 당대표가 되었다 하더라도 퍽 신뢰를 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 또 비대위 체제로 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한동훈 대표가 지금 대통령과 전면전을 펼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